존재하는지도 몰랐던 이색 직업들. 일상적인 직업 외에도 세상에는 매우 독특하고 이색적인 직업들이 존재합니다. 여기 소개하는 18가지 직업은 여러분이 몰랐던 흥미로운 직업들입니다. 전문 애도자. 사랑하는 이의 죽음을 애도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동남아시아와 아프리카의 일부 지역에서는 전문 애도자가 있습니다. 이들은 장례식에서 크게 울며 고인을 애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성인용품 테스터. 매일 최소 한 가지 이상의 성인용품이 출시됩니다. 이러한 제품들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이를 테스트하고 피드백을 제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뱀 우유 짜기. 뱀은 우유를 생산하지 않지만 뱀에서 독을 수집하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이 독은 사람을 물린 경우에 대비한 해독제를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법적 은행 강도. 은행이 새로운 보안 시스템을 설치할 때 법적 은행 강도를 고용하여 시스템을 테스트합니다. 이들은 최대한 비윤리적인 방법으로 시스템에 침투할 수 있습니다. 가짜 결혼 참석자. 결혼식에 더 많은 인원을 초대하기 위해 가짜 결혼 참석자를 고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들은 결혼식의 분위기를 돋우는 역할을 합니다. 전문줄 서기. 전문줄 서기는 대기할 시간을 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대신해 줄을 서주는 직업입니다. 전문 수면자. 매트리스 회사나 고급 호텔에서 침대의 품질을 평가하기 위해 전문 수면자를 고용합니다. 전문 인어. 놀이공원이나 쇼핑몰에서 인어 복장을 입고 큰 수조에서 수영하며 관객을 즐겁게 하는 직업입니다. 가짜 좀비. 런던 던전에서는 가짜 좀비 역할을 맡아 방문객을 놀라게 하는 직원들을 고용합니다. 애완동물 치료사. 최근 애완동물의 스트레스와 불안을 치료하는 애완동물 치료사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게사료 테스터. 게사료의 품질을 확인하기 위해 사람들을 고용해 사료를 테스트합니다. 일부 경우에는 실제로 게사료를 먹기도 합니다. 냄새 감별사. 땀과 체취를 줄이는 제품의 품질을 보장하기 위해 냄새 감별사가 고용됩니다. 워터 슬라이드 테스터. 워터 슬라이드가 개장되기 전에 전문 테스터가 슬라이드를 시험해보고 문제점을 찾아내는 역할을 합니다. 자전거 낚시. 암스테르담에서는 버려진 자전거를 수거하는 자전거 낚시꾼이 고용되어 환경을 보호합니다. 골프공 다이버. 골프장에서는 물에 빠진 골프공을 회수하기 위해 전문 골프공 다이버를 고용합니다. 전문 포옹가. 외롭거나 우울한 사람들을 위해 포옹을 제공하는 직업입니다. 이들은 조건 없이 사람들을 위로합니다. 전문 사과자. 다른 사람을 대신해 사과하는 직업으로 설득력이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임대 남자친구 또는 여자친구. 가족 모임이나 회사 행사에 동반할 임대 남자친구 또는 여자친구를 고용할 수 있습니다.